안녕하세요. 배우 이승준입니다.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된 이유는 바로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했었죠? 짠! 네, 제가 실시간으로 만들었던 뜨개 가방, 이거를 이제 직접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철이 좀 지나긴 했지만 <laughs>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하기 좋고 그냥 데코로 좋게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저번에 뭐 장난으로 말하긴 했지만 오로지 저를 위한, 저만을 위한 댓글을 이제 남겨달라고 했잖아요. 정말 정말 진짜 정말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이제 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일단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한번 뽑아볼 텐데 한번 쭉 한번 읽어도 될까요? 멋져요. 승준 배우님 잘생겼어요. 춤도 잘 추시던데요. 보면 참 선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볼 때마다 기분 좋아요. 무대에서 좋은 작품으로 많이 볼 수 있길 바라며 더 많은 사랑받길, 승승장구하시길 팬으로 쭉 응원할게요. 바로 좋아요. 자기관리도 잘하는 멋진 승준 배우님 멋져요. 화이팅입니다. 힐링합니다. 행복한 모습 자동 전염. <laughs> 대박, 너무 재밌어요. 이거는 뭐 편집을 워낙 잘해주셔가지고. <laughs> 승준 배우 완전 잘생겼다. 여러분, 우리 승준이 형은 엄청 배려심 많고 착하고 잘생겼습니다. 그래, 이 친구는 좀 있으면 이제 브이로그 업로드 예정입니다. 기현아 고마워. 하고 쭉쭉쭉쭉 넘어가서 2편에 23년도에 헬로고스트 본 학생입니다. 저희 학교에 승준 배우님 오셔서 공연도 열심히 해주시고 재미있게 해주셔서 좋았습니다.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승준 배우님 화이팅! 찾공TV 화이팅! 제 공연을 본 학생이군요. 뿌듯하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댓글을 뽑아볼 텐데 방금 읽어보면서 딱 두 분이 지금 제일 머리에 남거든요. 일단은 철저하게 제 지인과 <laughs> 그리고 아는 사람들은 이제 배제를 시켰습니다. 처음에 그 브이로그 1편에 댓글 달렸던 그 팬으로서 쭉 응원합니다. 저는 그 댓글이 너무 와닿더라고요. 그거랑 브이로그 2편 댓글 달렸던 이제 작년에 제 헬로고스트 공연을 본 학생이라는 분. 아, 지금 이 두 분 중 한 분을 뽑고 싶은데 공연을 본 학생이시냐? 아니면은 진짜 전적으로 이렇게 팬으로서 응원해 주신다는 분이냐인데 오케이. 일단은 작년에 제 공연을 직접 본 학생분에게 요거 경품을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
하고 이제 그 아까 댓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좀 감동을 받아서 혹시 그거는 제가 또 따로 준비해드려도 될까요? 그것은 이제 <laughs> 나중에 비하인드로 설명해 드릴게요. 왜냐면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거여가지고. 일단은 이 이벤트 경품은 이제 저희 작년에 제 공연을 본 학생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머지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, 학생분 그 댓글에 매니저분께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실 거예요. 경품을 수령할 수 있는 방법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받아가세요. <laughs> 그리고 또 그 아까 전에 제가 또 뽑았던 그 다른 분도 마찬가지로 댓글 이렇게 그 밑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걸로 제가 따로 이건 제가 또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헬로고스트 버디버디, 그리고 지금 제가 현재 참여하고 있는 티 없이 맑은 아이, 그리고 초콜릿 사탕 작품까지, 그리고 그 외에 라인업, 더 오디션 모두 모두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찾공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지금까지 배우 이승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. <laughs>